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에밀리 브론테의 불멸의 고전 폭풍의 언덕에 대해 이야기해 보려고 합니다. 이 작품은 사랑과 복수 그리고 인간의 본성에 대한 깊은 통찰을 담고 있죠. 그럼 함께 이 매혹적인 이야기를 살펴볼까요? 폭풍의 언덕은 영국 요크셔의 황량한 풍경을 배경으로 한 고딕 소설입니다. 주인공 히스클리프는 어린 시절 언쇼 가문에 입양되지만 그의 일생은 슬픔과 고통으로 가득 차 있습니다. 캐서린과 사랑에 빠지지만 그의 사랑은 비극적으로 끝나게 됩니다. 캐서린은 부유한 에드거 린턴과 결혼하게 되고 히스클리프는 복수를 다짐하며 돌아옵니다. 결국 그들의 사랑은 비극으로 끝나고 히스클리프는 고통 속에 살아갑니다. 히스클리프는 복수심에 불타는 복잡한 인물입니다. 그는 사랑의 배신으로 인해 더 큰 고통을 겪고 캐서린은 사회적 지위와 부를 선택하며 그를 상처받게 합니다. 이 두 사람의 갈등은 작품의 긴장감을 높이며 독자들을 깊은 감정의 소용돌이로 이끌죠. 이 소설은 사랑의 복잡함과 그로 인한 갈등을 다룹니다. 사랑은 강력하지만 동시에 파괴적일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히스클리프의 복수는 그를 더욱 고통스럽게 만들고 인간 본성의 다면성을 탐구하게 하죠. 또한 자연과 인간의 관계도 중요한 요소로 작용합니다. 요크셔의 어두운 풍경은 인물들의 갈등을 더욱 강조합니다. 브론테의 문체는 감정적으로 풍부하고 여러 시점에서 이야기를 전개하여 독자들이 인물의 심리를 깊이 이해할 수 있도록 돕습니다. 이러한 서술 방식은 독자들을 이야기에 몰입하게 하여 복잡한 인간 감정을 더욱 생생하게 전달하죠. 폭풍의 언덕은 처음 출간 당시 혹평을 받았지만 시간이 지나면서 그 가치를 인정받았습니다. 이제는 영문학의 고전으로 자리 잡았으며 많은 영화와 드라마로 재탄생되었습니다. 이 작품은 사랑과 복수를 주제로 한 많은 작품에 영향을 미쳤고 여전히 독자들에게 깊은 감동을 주고 있습니다. 폭풍의 언덕은 사랑의 본질과 그로 인한 고통을 탐구하는 작품입니다. 이 책을 통해 우리는 사랑이 얼마나 강력하고 동시에 파괴적일 수 있는지를 배울 수 있습니다. 강렬하고 어두운 사랑의 감정을 느껴보고 싶다면 이 책을 꼭 읽어보시길 추천드립니다. 오늘의 이야기가 여러분에게 흥미롭고 유익했길 바랍니다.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 감사합니다.